우리 앞뒤 좌우로 한번 바라보며 인사하겠습니다. 말씀에 은혜 받읍시다. 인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성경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동일한 한 은혜가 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 은혜는 바로 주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입니다. 우리 모두는 동일한 바로 이 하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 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바로 동일한 그 구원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근데 그 은혜를 받음에 있어서 우리의 어떠한 자격이나 조건으로 우리가 그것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또는 우리의 수고와 노력으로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얻은 것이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며 하나님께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동일한 한 믿음을 주셔서 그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동일하게 받은 바로 구원의 은혜입니다. 근데 이 구원의 은혜를 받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특권들이 있습니다. 그 특권 중에 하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가 받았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이루신 의, 하나님의 진정한 의, 바로 그 의를 우리가 전가받게 되었습니다. 그 의를 받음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여김받게 되었어요. 의로운 것이 하나도 없는 죄와 허물뿐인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그 의를 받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의로운 존재로 여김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통해 우리의 영혼이 새롭게 변화를 입었으나 여전히 우리는 죄악된 육신의 몸으로 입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 죄악된 육신의 몸으로 인하여서 우리 안에는 여전히 죄성이 자리잡고 있어요. 그 죄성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끊임없이 실수하게 되고 넘어지게 되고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는 이유는 주님께서 이루신 그 십자가의 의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 의를 받은 우리에게 이제 동일한 하나의 신분을 주셨습니다. 그 신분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다른 말로 권속이라고 표현합니다. 권속이라는 것은 헬라어로 오이케이오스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의 뜻은 함께 사는 가족 또는 어떠한 집안의 일가를 뜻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권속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의 권속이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의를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므로 너희는 하나님께 속한 한 식구가 되었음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9절 말씀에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이 말씀은 지금 에베소 교회에 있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전합니다. 너희가 이전에는 유대인이 아니었, 너희의 신분은 원래부터 유대인이 아니었고 이전에는 너희는 그리스도와 아무런 상관이 없고 유대인과도 아무런 상관이 없는 존재들이었다. 그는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얻어 구원받음으로써 동일한 한 성도가 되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속한 동일한 시민이 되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한 가족이 되었다. 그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전하는 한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기에 있는 우리 모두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나이는 다르고 성별도 다르고 출신도 다르고 직업도 다르고 우리는 모든 것이 다릅니다. 교회에서 맡겨진 직분도 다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한 가지 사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 모두는 동일한 한 성도이요, 하나님 나라에 속한 동일한 한 시민이요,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한 가족인 한 권속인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주어졌습니다. 에베소서 4장 4절에서 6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우리에게 이 동일한 한 구원의 은혜를 베풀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하나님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구분되어지시지만 그 본질은 한 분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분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동일한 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한 믿음을 주셔서 그 믿음으로 동일한 한 구원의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 성도요, 한 시민이요, 한 권속으로서 우리의 다름이 있지 않습니다. 신분의 다름이 있지 않습니다. 모두가 동일한 성도요, 동일한 시민이요, 동일한 권속이라 분명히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은 우리에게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동일한 한 은혜를 받았고 동일한 한 신분이 주어졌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우리에게 사도 바울은 오늘 로마서 12장 3절 말씀을 통해 한 가지 권면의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아멘.
여기에서 생각하라라는 마지막 단어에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 생각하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어떠한 생각을 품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평가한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지금 사도 바울은 너희들이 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생각하고 판단하고 평가할 때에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해라. 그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전함에 있어서 사도 바울이 먼저 우리에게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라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그 은혜는 먼저는 우리와 동일한 구원의 은혜입니다. 우리와 동일하게 받은 구원의 은혜, 바울에게도 동일한 그 구원의 은혜가 임했습니다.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 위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울이 만났어요. 그 주님을 만남으로 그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얻고 구원받는 그 은혜가 그에게 임했습니다. 그 은혜와 함께 또 그에게 주신 은혜가 한 가지가 더 있어요. 그것은 바로 사도의 직분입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이루시고자 하시는 뜻이 있으셨습니다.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해 그에게 주신 직분이 바로 사도의 신분이었다는 거예요. 이제 바울은 바로 그러한 은혜를 받은 사도로서 우리에게 한 가지 권면을 말씀을 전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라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믿음의 분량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보통 믿음의 분량이라고 하면 믿음의 크기, 어떠한 믿음의 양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의 어떠한 크기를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때로는 성경에 믿음이 자란다라는 표현이 있지만 그 믿음이 자란다는 것은 실제적으로 우리의 믿음의 크기가 커진다는 것이 아니에요. 바로 믿음이 굳건해진다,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다, 믿음 가운데 온전히 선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믿음이란 것은 어떠한 질량과 부피를 가진 것이 아니라 믿느냐 믿지 않느냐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굳건한 사람, 믿음으로 온전히 선 사람은 그 어떤 세상의 풍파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믿음이 연약한 사람, 아직 믿음 가운데 굳건하게 서지 못한 사람은 작은 바람에도 쉽게 흔들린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바울이 여기에서 우리에게 전하는 믿음의 분량이란 것은 우리의 어떤 믿음의 크기와 질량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바로 믿음의 은사들을 뜻합니다.
에베소서 4장 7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여기에 그리스도의 선물이라고 할 때 이 단어는 헬라어로 도레아라는 단어가 쓰여졌어요. 이 도레아라는 단어는 영어로는 present, 다시 말해 선물이라는 뜻인데 이 선물이 각 사람에게 필요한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선물을 줄 때 때로는 내가 주고 싶은 것을 줄 때가 있지만 또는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줄 때가 있습니다. 이처럼 다른 사람이 무엇인가 필요한 것을 내가 선물로 주는 것, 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 그것을 바로 헬라어로 도레아라는 단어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처럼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이라는 것은 주님께서 성령을 통해 각 사람에게 필요한 은사를 주심을 뜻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너희에게 각각의 주어진 은사가 있다. 그 은사를 따라 지혜롭게 평가하라. 그 말은 다르게 표현하면 각 사람마다 주어진 은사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어진 은사를 따라 그 사람들은 주님 앞에 쓰여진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가지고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서 판단할 때, 생각할 때, 평가를 내릴 때 바로 그 주신 은사에 따라 그 사람들을 지혜롭게 평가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처럼 교회 안에는 구원의 은혜와 같은 또한 한 신분과 같은 통일성이 있지만 각각의 은사와 직분에 따른 다양성도 함께 존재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각각의 주어진 은사에 따라 하나님 앞에 쓰여지는 용도와 쓰임이 다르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지 못한다면 모두가 자신이 가진 각자의 육체의 기준을 따라 사람을 평가하게 됩니다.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자신의 눈에 보이는 대로, 자신이 느껴지는 감정대로 우리는 사람을 평가하게 되고 판단하게 됩니다. 그것은 결코 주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에요. 성경이 우리에게 전하는 바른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러한 모습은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죄의 모습이고 다른 누군가에게 상처 주고 상대방의 영혼을 실족하게 만드는 죄를 범하는 죄의 행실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분명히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각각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각각에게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주신 은사대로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로 바르게 평가하라, 판단하라, 생각하라. 거기에서부터 우리가 한 몸 이룬 지체로서 바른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으로 상대방을 또한 한 몸 이룬 지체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까? 무엇으로 우리는 평가할 수 있어야 됩니까? 그 기준은 오직 하나님 말씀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가 다른 누군가를 바라볼 때 우리가 바라봐야 될 시각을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생각할 때 바르게 생각할 수 있는 지혜를 우리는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다른 무엇을 주시지 않습니다. 다른 그 어떤 것으로 우리가 바른 믿음의 시각, 바른 선한 지혜를 얻을 수 없어요. 오직 말씀을 통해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의 기준을 삼아 우리는 서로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말씀의 기준으로 먼저 내 자신을 바라보고 또한 다른 지체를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셨습니까? 다른 사람의 눈에 보이지도 않는 먼지, 그 티끌, 그것을 찾고 빼내려고 노력하지 말고 너의 눈을 가리고 있는 들보를 먼저 발견하여 빼내야 됨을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들보가 무엇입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칸막이잖아요. 그것이 우리 눈에 들어있다는 겁니다. 죄의 칸막이, 죄의 들보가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구원의 은혜를 입었으나 여전히 연약한 육신의 몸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의 눈에는 죄의 들보가 있다는 겁니다. 선입견이 있고 나의 자아가 있고 나의 주관이 있고 나의 고집이 있고 나의 육체적인 욕심과 육체적인 자아적인 판단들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러한 것들로 우리가 상대방을 쉽게 판단하고 내 감정에 이끌려서 상대방을 우리가 평가한다면 그것은 바른 평가가 될 수 없고 오히려 한 몸 이룬 지체를 실족하게 만들고 상처 입히는 죄의 행실을 우리가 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 눈에 있는 들보, 죄의 들보를 먼저 발견하여 빼내어라, 그렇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것을 발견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 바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입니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기 때문에, 그리고 말씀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말씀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성령께서 그의 생각과 마음과 그의 심령을 주장하고 통치하시기 때문에 악인들의 꾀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습니다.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오히려 말씀이 우리에게 가라 명하시는 그 길을 따라 온전히 나아가기 때문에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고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을 따라, 말씀을 기준으로 우리가 다른 한 몸 이룬 지체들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바라볼 때 우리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어떠한 은사들을 주셨는지 발견하게 됩니다. 아, 왜 이 사람이 나와 다른가? 나와 생각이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고 나와 기질이 다르고 말과 행동이 왜 다른가? 같은 우리가 일을 함께 섬김에 있어서도 왜 서로의 생각과 마음과 또는 방향과 방법이 다른가? 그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거기에서부터 우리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서로의 다름을 발견하면서부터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게 되고, 그리고 그 다름이 틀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각각의 사람에게 맞게 주신 기질이요 은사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 다름의 인정에서부터 우리는 또한 상대방을 존중하게 됩니다. 상대방을 다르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상대방을 존중할 수 있겠습니까? 상대방의 다름을 인정하고 그 다름이 틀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각각에게 맞는 은사를 주시고 기회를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될 때 서로를 존중하게 되는 거예요. 서로를 존중함으로써 우리는 서로를 받아들이게 되고 서로와 서로 협력하여 선을 이뤄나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 본문 4절과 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무엇이라 전하고 있습니까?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다. 많은 지체를 가졌다. 그런데 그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다. 지체라는 것은 우리 몸을 뜻합니다. 우리 몸에 얼마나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까? 손을 펴봐도 손톱이 있고, 그 각각의 손에 마디가 있고, 손에 주름이 있고, 또 손금이 있습니다. 손의 기능과 역할도 다 다릅니다. 엄지손가락의 기능이 다르고, 검지손가락이 다르고, 중지가 다르고, 그리고 약지가 다르고, 그리고 새끼손가락이 다릅니다. 다 다르잖아요. 같은 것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힘의 크기도 다릅니다. 엄지손가락과 새끼손가락이 힘의 크기가 다릅니다. 각각의 기능과 역할이 다 다른 거예요. 그런데 그 다름에 있어서 틀린 것이 있습니까? 잘못된 것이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각각의 기능과 역할에 맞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창조해서 주신 선물이지 않습니까?
믿음의 성도들, 한 몸이란 지체들 또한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서로가 다 다른 기능을 갖고 있고 그 기능을 따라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상대방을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오히려 주님 안에서 각각의 사람에게 주신 은사가 다르고 그 은사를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자 하시는 뜻이 있음을 우리가 인정하고 존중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손의 역할을 팔꿈치가 감당할 수 있습니까? 어깨의 역할을 가슴이 감당할 수 있습니까? 입의 역할을 귀가 감당할 수 있습니까? 눈의 역할을 코가 감당할 수 있습니까? 눈은 눈만이 자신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고 입은 입만이 자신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심장은 심장만이 자신에게 부여되어 있는 기능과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다른 것이 그 역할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는 한 몸이는 지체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각각의 지체들에게 주신 은사들이 있고 그 은사를 따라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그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맡겨진 기능과 역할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다른 누군가가 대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까? 아니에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방법으로 그 자리를 채워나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그 자리에 세우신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사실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모두에게 어떠한 사람은 집사의 직분을, 어떠한 사람은 권사의 직분을, 누군가에는 장로의 직분을, 다른 누군가에는 목사의 직분을 주신 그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같은 직분을 받았지만 각각의 기질이 다르고 성격이 다르고 각각의 은사가 다르다는 것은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어 나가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근데 그것을 잘 인정하지 않습니다. 내가 가진 기준으로 이러한 일에서는 이렇게 해야 돼, 저러한 일에서는 저렇게 해야 돼, 이러한 직분을 받았으면 이러한 사람이 되어야 돼. 우리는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판단하고 평가합니다. 근데 성경은 그러한 모든 자의적인 기준들은 틀렸다라고 얘기합니다. 잘못됐다라고 얘기합니다. 맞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의 기준만이 상대방을 바르게 평가할 수 있고 서로의 다름을 인정할 수 있고 각각이 주신 은사를 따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일을 이루어갈 수 있음을 발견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분명히 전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2절에서 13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우리에게 다른 성령이 임하였습니까? 누군가에는 이러한 성령, 또 누군가에는 이러한 성령이 임했습니까? 아니잖아요. 동일한 한 성령이 우리에게 임한 줄 믿습니다. 근데 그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게 하셨다고 전하고 있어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그 어떠한 신분이나 종족이나 상관없이, 직분에 상관없이 모두가 한 몸이란 지체로서 한 몸을 이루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일을 감당하시니가 바로 우리에게 임한 한 성령이다라고 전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다른 사람을 차별해서는 되겠습니까? 내 생각에 옳은 대로 판단해서는 되겠습니까? 평가해서는 되겠습니까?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의 허물을 덮어줄 수 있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뤄나가는 한 몸이라는 지체로서 합당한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에베소서 2장 20절에서 22절 말씀에 다음 것이 전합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우리 성명교회 이 건물을 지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기초를 쌓고 그 기초 위에 각각의 자재들로 이 성전을 지었습니다. 각각의 그 자재들마다 쓰여지는 용도가 다 다릅니다. 하지만 필요하지 않는 자재는 없습니다. 필요하지 않는 것은 처음부터 쓰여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쓰여졌다는 것은 그것이 필요하고 필요에 따라 그 기능과 역할을 감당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퉁이돌을 삼고 그것을 중심으로 한 교회가 세워져 나가는데, 그것을 세워져 나감에 있어서 우리 모두가 각각의 주어진 기능과 역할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감당하도록 우리에게 은사를 주셨고 또한 그 다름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가 서로 협력할 때 온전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음을 바울은 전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여기에 대해서 바울은 다시 한번 더 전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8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거나 또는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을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아멘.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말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더 중요하게 쓰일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것들이 더 귀한 것들로 입혀지고 아름답지 못하다고 여겨지는 지체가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눈에 보기에는 필요 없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눈에 보기에는 아무런 존재 가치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눈에 보기에는 어떻게 이런 사람이 여기 있을 수 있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 눈에 보기에는 한참 연약하고 부족하고 아무런 쓸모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우리 인간의 육신의 눈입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어느 누구도 소중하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그 어떠한 자녀도 귀중히 여겨지지 않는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그 어느 믿음의 성도도 사랑하지 않는 성도가 없습니다. 동일한 사랑을 받고 있고 동일한 은혜를 받고 있고 동일하게 존귀하게 여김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그 사람을 함부로 대하고 함부로 평가하고 함부로 상처 입힐 수가 있습니까? 적어도 우리 성명교회에서는 그러한 성도들이 없기를 바랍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고 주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으로 서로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는 바로 여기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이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다시 비춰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는지, 한 몸 이룬 지체를 대할 때 나는 어떠한 눈으로 바라보고 있었고 어떻게 평가하고 있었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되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내가 가진 기준으로 내 육신의 눈으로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판단하고 평가하고 있었다면 그 모든 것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주님, 내가 하나님의 눈으로 한 몸 이룬 지체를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한 몸 이룬 지체를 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주님의 사랑으로 한 몸 이룬 지체를 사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성명교회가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믿음의 교회로 온전히 세워져 나갈 줄 믿습니다. 한 몸 이룬 지체로서 더욱더 견고히 세워져 나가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교회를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며